네, 어서오세요. 시은상회입니다. 오늘은 이 돼지 등뼈 있잖아요. 감자탕에 먹는 거. 그 등뼈를 훈연을 해서 짬뽕을 만들어 볼 거예요. 훈연뼈 짬뽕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불은 제가 먼저 피워놓은 상태고 등뼈는 염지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 뼈에 스모크 향을 최대한 입혀서 스모크 향이 나는 훈연 짬뽕을 만들어 볼게요. 네, 뼈가 이제 훈연이 되는 동안 재료 준비를 조금 해볼 건데요. 이제 오늘은 이제 바지락살, 홍합살, 호래기가 있습니다. 호래기는 나중에 데쳐서 그냥 고명으로 얹을 거고요. 바지락하고 홍합을 볶아서 야채를 같이 볶고 버섯 넣고 해서 짬뽕 기본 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훈연을 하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바지락살하고 홍합살을 먼저 볶아줄 거거든요. 웍을 먼저 달궈 놓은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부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불을 살짝 줄여주세요. 불을 줄여주고 이 베트남 고추 있잖아요. 베트남 고추를 이렇게 부셔서 바로 이제 팬에 넣으면은 탈 수도 있으니까 국자 위에 얹어서 살살 뿌려볼게요. 이거 하고 눈 비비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큰일 납니다. 이 기름이 살살 끓어오르거든요. 아, 안 보이시나? 기름이 살살 끓어오르면은 이게 타기 전에 해야 돼요. 조금 더 있어도 되겠네요. 예, 향이 올라오면은 이제 조개를 넣어줄게요. 아, 확실히 불이 약하니까 좀 성에 안 차네요. 아, 불이 너무 약한데 이거. 이래서 이거 잘 안 쓸라 그랬는데, 아, 아쉬운 대로 써야죠 뭐. 자, 보면은 이제 조개물이 이런 식으로 뿌옇게 나와요. 그러면 이때 물론 더 볶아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익어 가면은 야채를 넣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제가 손이 좀 크더라고요. 이제 알았어요. 야채를 계속 볶아볼게요. 이대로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야 돼요. 이 야채가 넘어가는 게 달라졌죠? 뭉, 뭉쳐가지고 한 뭉치로 돌아갈 때 이 정도면 다 볶아진 거예요. 지금 이 훈연한 뼈가 이제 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 냄새가 미치겠어요. 자꾸 이 훈연 향기가 저를 부르네요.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냥 순수 훈연한 뼈만 넣고 끓이고 있는데 냄새가 자꾸 불러요, 저를. 와, 그냥 국물에서 훈연 냄, 훈연 맛이 막 나요, 그냥. 와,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사골 육수나 뭐 이런 거 안 하고, 원래 짬뽕 할 때는 짬뽕다시라고 있어요. 그 분말, 사골 분말 이런 거 있는데 그게 진짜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 사골 분말인데요. 아, 그냥 거짓말이죠. 이거만큼 좋은 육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소사골, 돈사골, 닭뼈 그 모두 이제 합쳐진 분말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 이상의 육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아, 이건 반칙이다 진짜. 씨. 이거 만드신 분은 천재입니다, 천재. 이 육수가 이렇게 끓어오를 때 이 야채를 넣어줍니다. 한 국자 정도 딱 넣고, 아, 조금 더 넣어야겠네요. 이렇게 넣으면은 그냥 백짬뽕이에요. 와, 간이 맞아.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참, 사기다. 제가 원래 좀 싱겁게 먹긴 한데 이미 간이 맞아요. 모자른 부분은 조금 있는데 그건 또 마법의 가루가 또 있죠. 원래는 고춧가루하고 야채하고 같이 볶아서 빨간 거 빨갛게 볶아서 이제 육수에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오늘 훈연을 너무 목표로 뒀기 때문에 색깔에 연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도 너무 하, 백짬뽕보다는 오늘은 빨간 짬뽕을 하기 위한 거니까 색깔은 내볼게요.
네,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색깔이 금방 이렇게 바뀌죠? 고운 고추, 고운 고춧가루하고 굵은 고춧가루를 섞어서 넣은 겁니다. 자, 이렇게 먹고 있는데 제가 간을 보니까 아직 뭔가 아쉬워요. 간은 맞는데 깊은 맛이 나질 않습니다. 이럴 때는 뭐 당연한 거 있죠? 뭐 치킨, 치킨 가루 이거 들어가면 뭐 끝나는 거죠. 아, 역시 이거야. 이거였어. 자, 이제 플레이팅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 조금 더 국내산 멸치 다시
와, 역시.
시계 케이비에스.
훈연향이 담겨있는 훈연 뼈 짬뽕 정말 맛있습니다.